자, 노동관계 법령은 지금 맨날 바뀝니다. 이 법령만 바뀌는 게 아니라 법에 대한 해석 범위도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자, 어, 노인복지관이나 지금 재가요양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자원봉사센터는 야간 근무자들은 없는데, 야간 근무자들과 관련된 부분들이 우리 노인요양원 같은 경우에 야간에 근무하는 요양, 노인, 요양보호사님들 계시죠? 그분들의 야간 근무 시간이 휴게 시간이 아니라, 예, 주, 야간에 휴게 시간으로 정해놨다 하더라도 그게 휴게 시간이 아니라 근로시간이다 라고 본 지금 대법원 판례가 나와서 사회복지기관들은 이슈가 많이 됩니다. 특히 올해 참 이슈가 되는 사안들이요, 연차와 관련된 제도가 변경이 됐습니다. 예. 자, 우리 연차 일 년 근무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근무했습니다. 연차 몇 개죠? 아니요, 그냥 딱 삼백육십오 일만 근무했습니다. 열한 개. 예. 어? 열한 개 맞나요? 진짜요? 옛날에 연차 일 년 근무하면 열다섯 개 줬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근로기준법 개정되면서 스물여섯 개라고 껑충 올라갔었는데 노동부 행정해석도 나왔는데요. 근데 지금 열한 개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제 강의 파트는 아닌데 연차와 관련된 것도 예전에는 그러니까 딱 계약직 일 년차 계약직을 썼다라고 쳐요. 딱 일 년짜리 삼백육십오 일을 썼다라고 하면은 예전에는 열다섯 개 썼어요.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도에 개정법에 따라서 스물여섯 개로 껑충 올라갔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똑같은 법인데 스물여섯 개가 아니라 열한 개로 또 확 떨어져 버렸습니다. 즉 노동부의 판단 기준들이 변경이 된 게 있습니다. 이 연차 관련된 이슈 사안들이 지금 많습니다. 예. 자, 거기다가 최근에 고용노동부의 근로감독은 강화되고 있습니다. 예. 옛날과 같이 고용노동부가 설렁설렁 근로감독을 하진 않아요. 일단 근로감독과 관련된 케이스를 한번 보면은 정기 근로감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시 근로감독이 있고요. 광역 근로감독이 있고, 여기 밑에 잘 안 보입니다만은 제가 파일을 넘겨서 청원 근로감독이 있습니다. 청원 근로감독이 최근에 이슈가 많이 돼요. 예. 이따가 후술하겠습니다만은 이 퇴사와 관련된 부분에서 같이 한번 후술하겠습니다만은 청원 근로감독은 무엇이냐? 우리 시설, 우리 기관에 소속돼 있는 근로자가 우리 사업장 근로감독 나와주세요 라고 청원근로감독서를 제출을 하면은 고용노동부에서 근로감독을 들어갑니다. 예. 고용노동부 그 바쁜 공무원분들이 근로감독을 들어왔으면은, 예, 뭐 우리 저 법인 이사장님 이렇게 순시하듯이 그냥 어햄 돌아보고서 이렇게 갈까요? 어, 그렇진 않죠. 깡, 아주 깐깐하게 살펴보고 갑니다. 어, 근로감독이 지금 강화되고 있는데 어떤 부분들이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느냐를 한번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 공공기관 위수탁기관과 관련된 근로감독 케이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저녁 식사 안 하고 연장근로 두 시간에도 연장근로 수당 한 시간분만 지급을 해요. 네.
왜? 공무원 규정 준용하다가. 두 번째, 연장근로 오십구 분을 해요. 그러면은요, 이 찍힌 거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예, 연장근로수당을 안 줘요. 왜? 한 시간 미만이니까. 예. 세 번째, 점심이나 토요일 당직을 하는데 우리 복지관에서 보통 이런 점심 당직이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점심이나 토요일에 당직 근무, 당, 토요일에 당직 근무를 하는데 보통 요양원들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입소하신 어르신들 면회하러 오실 때 토요일에 많이 오시잖아요. 그때 사무실에서 누군가가 한 명이 이렇게 안내를 하거든요. 그 사람, 예. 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점심 식사 시간에도 이용자분들이 오시잖아요. 복지관 이용자분들. 그러면 사무실에서 다른 분들은 다 식사하러 갔는데 한 분이 앉아갖고 전화도 받고 본래 일하면서 오전에 밀리는 일 하면서 전화도 받고 뭐 등등등의 조치들을 해요. 자, 이분들 시간의 근로로 처리하지 않고 그냥 당직수당이라고 해가지고서 처리하고 있어요. 네 번째, 자, 음, 연차수당 못 줘. 우리 저 알잖아. 우리 수원시에서 돈 받아오잖아. 어, 보건복지부에서 돈 받아오잖아. 그래서 연차수당 못 주니까 자, 꼭 반드시 써. 근데 아, 깨졌네요. 이게 핵심이었는데 담당 업무는 다 하고. 언뜻 보면 우리 전래동화에 보면은 콩쥐 팥쥐에서 팥쥐 엄마 스타일이잖아요. 예. 자, 잔치 가자. 잔치 가는데 빨래도 하고 밭도 말고 두꺼비랑 같이 저 물도 길러다가 물도 채워놔. 예. 일은 다 하고 연차를 다 써라. 만약에 연차 못 썼다? 그러면은 연차 수당이 지급이 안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 예. 다섯 번째, 휴게 시간과 대기 시간의 개념을요, 이걸 헷갈려요. 휴게 시간은 완벽하게 쉬면서 근로 제공도 거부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대기 시간은 쉬는 거는 쉬는 건데 업무를 대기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보건복지부의 지침하고 근로기준법하고 양자가 충돌합니다. 어떤 게 더 위에 있죠? 근로기준법이 더 위에 있어요. 예. 근데 실제 여러분들께서 업무를 하시다 보면은 음, 근로기준법 몰라. 예, 수원시 지침, 보건복지부 지침이 우선하게 되죠. 마치 이거 똑같아요. 법보다 주먹이 가깝다? 아유, 좀 표현이 그랬나? 예. <laughs> 예. 주사님의 주먹이 더 가깝나? 뭐 이런 느낌으로 지침 중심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실제 어떤 문제가 터지면은요, 근로기준법 중심으로 처리가 돼야 되는데 지침 중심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게 정확하게 교통정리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세 번째, 공공기관이나 또는 우리 위수탁 업무를 담당할 때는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조용조용히 넘어가는 거 너무 좋아하세요. 예. 어차피 수원시에서 나오는 지침이든 보건복지부 지침이든 다 똑같거든요. 인근 지역에 있는 데서 이미 유사한 문제가 터졌으면은 관련된 사람들이 빨리빨리 공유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요, 되게 조용하게 넘어가는 거 좋아해요. 네 번째, 항상 하시는 말씀. 예, 우리는요, 인건비 지원 범위 내에서밖에 지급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연장근로 수당도 제한이 있고요, 연차수당도 제한이 있어요. 라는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는 인건비 지원 범위 내에서밖에 지급할 수밖에 없어요. 라는 얘기는 노동부 가서는 그게 절대 통용이 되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가장 안타까운 건 우리에 대한 문제에 대한 답은 우리한테 있는데 이게 지금 공유가 안 되는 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대리님 예전에 이월 달에 강의 한번 들으셨을 때 아마 강의하고서 느낀 점이 있었을 거예요. 예? 이 느낌. 예. 듣고 나면은 가슴이 답답해질 거예요. 예. 야, 우리 근로계약서도 바꿔야 되구나, 뭐도 바꿔야 되구나, 뭐도 바꿔야 되구나. 예. 여러분들의 업무가 늘어날 겁니다. 제대로 인사관리를 한다라면은요, 제가 오늘부터 시작하는 근로기준법과 관련된 근로계약과 관련된 부분부터 본다라면은 지금까지 우리가요, 체계를 상당히 많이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거고, 식욕부진의 부작용이 있을 겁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첫 시간이다 보니까 최근 노동관계 법령이 어떻게 바뀌었느냐와 관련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이만큼 바뀌었어요. 아, 여기 밑에 잘렸네. 예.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해서 노동관계 법령이 이거 지금 굵직굵직한 것만 제가 바꿔놨거든요. 예. 짤짤짤짤한 것까지 포함하면요, 보통 슬라이드 한 세 장 정도 나옵니다. 예. 여기 밑에 잘려있는 것과 관련된 부분들이 보면은 급여명세서와 관련된 부분들이 지금 잘려있을 거고요. 제가 반영을 안 했습니다만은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된 사안들도 반영이 됩니다. 오십 명 이상이면은 지금 제가 여기 반영을 안 했습니다만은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이 돼요. 오십 이상 사업장은 중대재해처벌법과 관련된 사안들도 같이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예. 법인 기준으로 따지는 거예요. 우리 복지관이 설령 사십구 명이라 하더라도 법인으로 따진다라면은 우리 법인이 지금 인원수가 엄청 많잖아요. 그 법인 기준으로 따지는 겁니다. 복지관 기준, 고유번호증이나 뭐 사업자 등록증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법인 기준으로 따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 올해부터는 특히 오 인 이상 사업장은요, 근로기준법이 모두 다 전면 적용이 됩니다. 오십이 시간제가 전면 적용이 되고 있고요. 빨간 날은 이제는 다 공휴일이에요. 예. 자, 그래서 그렇게 적용이 되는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또 하나, 우리 공공기관 위수탁기관은요, 이상하게 시설장님이나 사무국장님이나 인사팀장님들께서 우리 공공기관은 또 위수탁시설은 특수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법적으로만 따져본다면은 제조업체나 공공기관이나 위수탁시설이나 법적으로 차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오십이 시간 제도와 관련된 사안인데, 예전에는 오늘 많이 오신 사업장이 지금 사회복지업종과 관련된 사안이니까 예전에는 사회복지업종이 근로시, 근로시간 특례업종에 해당이 됐었어요. 즉 예전에는 특수성이 있었고 예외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법이 바뀌면서 이 특례업종이 이십육 개에서 다섯 개로 크게 줄어듭니다. 줄어드는데 그러면은 지금까지 적용이 받는 사업장들은 어디가 있느냐? 웬만한 사업장들은 다 지금 오십이 시간과 특례 적용에 제외가 됐고요. 그러니까 일반 제조업체하고 동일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병원, 병원인 경우만 비로소 특례업종에 유지가 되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노인요양원, 뭐 복지관 등등등 등등등 모두 다 일반 제조업체하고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clears throat> 국공휴일의 법정휴일과 관련된 사안으로 해서 지금 아까 제가 오 인 이상 사업장은 모두 다 일반적인 근로기준법이 적용이 된다고 그랬죠. 작년까지 적용이 안 되고 있었던 오 인 이상 사업장과 관련돼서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제 빨간 날은 모두 다 법정휴일이에요. 예. 법정휴일이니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법정휴일에 일을 한다? 백오십 퍼센트 가산해서 돈이 나가줘야 돼요. 예. 특히 노인요양원이나 오늘 노인요양원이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똑같은 상황에서 예, 빨간 날이 이제 근무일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백오십 퍼센트 가산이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사안들이 올해부터 적용이 되는 사안입니다. 자, 또 하나 우리 공공기관이나 위수탁기관들은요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성 근로자 다수고용 사업장이에요. 예. 여성 근로자 다수고용 사업장이다 보니까 임산부 보호조치와 관련된 사안들이 필요합니다. 뭐가 있냐면은 임신 중인 여성이 또는 출산 후 일 년 미경과 여성이 근로기준법 예를 들어서 연장 근로를 했다라고 하면은 또는 휴일에 근로를 하는데 노동부의 인가를 받지 않았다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근로기준법 백십 조에 따라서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예. 어, 징역도 살아? 아, 징역을 실제 살지는 않아요. 예. 벌금을 냅니다. 누가 내느냐? 법인뿐만 아니라 대표자가요. 우리 복지관장님이 내는 게 아니고 쭉 올라가죠. 예. 쭉 올라가서 법인과 대표자, 법인의 대표자, 우리 법인의 이사장님 있죠? 이사장님이 양벌 규정으로 적용받게 되는 거예요. 예. 벌금이 오백만 원이다? 그러면 똑같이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내는 거예요. 둘이 합쳐서 오백만 원 내는 게 아니라 각각 오백만 원씩. 자, 따라서 이제 특히 공공기관이나 위수탁시설과 같이 여성 근로자 다수고용 사업장은 지금 임산부와 관련된 보호조치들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차와 관련된 부분을 딱 일 년 근무했다. 연차 몇 개? 스물여섯 개 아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평택복지재단에서 운영하는 그 강의 가서 강의를 했는데 그때 제가 연차 몇 개인가요? 라고 했더니 그때 한 육십 분 정도 오셨는데 정확하게 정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일 년 근무했다 연차 열다섯 개, 스물여섯 개, 열한 개로 나뉘어 있더라고요. 예. 아직까지 혼동이 있으시는데 자, 일 년 근무했다 연차 몇 개? 열하나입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요. 하루 더 일을 해야, 그러니까 워킹 데이 기준으로는 삼백육십, 아, 워킹 데이가 아니라 근무, 근속기간 기준으로는 삼백육십육 일 근무하고 퇴직을 해야 연차가 열한 개에서요, 껑충 생겨요. 스물여섯 개로. 예. 자, 이 연차 관련된 부분들을 어느, 제가, 제가 강의는 안 하고 이제 아마 다음번, 다다음번에서 강의할 것 같은데 강사님이 힘드실 겁니다. 예.
자, 연차 관련된 게 있고, 특히 이제 육아휴직을 가도요, 연차 휴가가 발생이 돼요. 예. 오늘 노인요양원에서 오프라인, 아, 온라인에서는 노인요양원 쪽에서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육아휴직을 가거나 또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문제는 보건복지부에서 우리 인력 기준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근로한 것으로 간주해주는 그 인력 기준이, 이제 근무 기준, 근로인정 기준이 있는데 그때는 근로시간과 관련된 파트에서는요, 이게 또 인정이 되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이와 관련된 육아휴직과 관련된 부분들을 모두 다 예, 회사에서 부담해야 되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과 관련된 이슈 사안들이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고 있고요. 특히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사안들이 이슈가 많이 됩니다. 저희 고객사도 지금 직장 내 성희롱, 직장 내 괴롭힘 사안들이 예, 다 지금 터지고 있는 사안입니다. 종합 선물 세트급이에요. 임금체불도 터졌고요. 예, 연장근로 문제도 또 터졌어요. 예. 보시는 것처럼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사안들이 특히 이게 최근에 부각이 되는 게 작년에 네이버에서 그거 아시죠? 네이버에서 임원이 직원 막 괴롭혔다가 이 직원이 자살을 했어요. 자살을 하니까 고용노동부에서 근로감독을 들어갔어요. 작년 칠월에. 그 결과 어떻게 되느냐? 네이버면은 아이티 업계로 치자면은 아이티계 S급이잖아요. 근데 이 네이버가 근로감독 결과 임금체불이 팔십육억이 터져요. 예. 임금체불만, 미지급된 것만. 예. 그리고 직장내 괴롭힘과 관련된 것도 터졌고요. 여기서 또 하나 시사할 점이 뭐가 있냐면은 우리 임신 중인 여성에 대해서 아까 제가 임산부 보호와 관련돼서 연장근로, 임신 중인 여성 아예 연장근로가 안 됩니다. 임신 중인 여성이 휴일근로라면 인가 받아와야 돼요. 노동부 인가. 그거 제대로 안 지켰습니다. 네이버도. 그래서 역시 또 대표자 처벌에 대한 관련된 사안들이 발생된 겁니다. 예. 오늘 제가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지금 처벌, 벌금, 처벌, 벌금, 과태료, 처벌, 벌금, 과태료. 예. 끌려간다, 간혹 가다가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최근에 노동법과 관련된 사안들이 강화됐다라고 하는 하나의 징후이죠. 자, 모성보호와 관련된 거 한번 볼게요. 지금 출산 전후 급여가 바뀌었고요. 배우자 출산휴가도 바뀌었습니다. 육아기, 육아휴직도 바뀌었고요. 육아휴직 인센티브와 관련된 사안들도 있습니다. 육아휴직을 가는 대신에 근로시간을 줄여서 쓰는 것도 가능해요. 하루 세 시간씩. 예. 자, 우리 복지관에서, 복지관에서 우리 아이 한 명을 둔 이제 그 여성 근로자가 이제 육아휴직을 아예 가면은, 육아휴직을 가면은 대체 근로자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하루에 세 시간만 일하고 나머지 다섯 시간은 퇴근한대요. 이거 그러면 충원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정규직 근로자도 계약직이면 구하기 어려운데 계약직으로 다섯 시간만 근무하는 인원 예, 우리 팀장님. 충원이 안 되죠. 예. 예. 충원이 안 되니까 그 다섯 시간의 업무 공백이 있잖아요. 그냥 이거를 남아있는 직원들이 예, 전문용어로 땜빵을 하는 거예요. 그게 직장 내, 아, 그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죠. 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권리를 사용을 한 건데 그거를 직장 내 괴롭힘으로, 어, 과장, 직함이 과장님이신가요? 예, 과장님, 그 저는 이럴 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인생이 괴로운 거예요. 인생은 고통이고 인생은 그냥 괴로운 거예요. 예, 마음을 비우시면 됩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예.